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오늘은 지방자치행정론 제십이 장 자치경찰제에 대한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그림은 늘 생각하시고, 중요한 건 오늘은 자치경찰인데, 경찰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자를 잡고 질서를 유지하는 것을 경찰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 기능을 중앙정부가 해야 될 것인가, 지방정부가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범죄나 질서 유지에 필요한 것은 중앙정부, 중앙경찰이 하고, 어떤 경우에는 지방정부가 할 수가 있는가, 이 지방정부가 하는 것을 자치경찰 이렇게 부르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뭐 굳이 여러분들이 지방자치에 관한 책들을 보면 자치경찰을 이렇게 많이 다루지 않고 있고요. 또 이제 경찰 학과가 따로 있기 때문에 행정학과에서 왜 자치경찰을 하느냐 이런 논의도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자치가 들어가 있고 지방자치에 포괄되는 개념이라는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또 상식적으로도 알고 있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번 강의를 십이 장에 넣었습니다. 그러면 자치경찰제는 무엇을 말하는가? 이 경찰 기능 두 가지 이야기했죠. 범죄자를 잡아서 감옥에 넣고, 그리고 질서를 유지하는 대표적인 강제력이 되겠습니다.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면은 대외적인 강제력, 국가야 바깥의 전쟁과 관련해서 대외적인 외적이 침입하는 것에 관해서 강제력을 가지는 것이 군대고, 이 국가 내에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강제력을 동원하는 것이 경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경찰 기능을 지방정부의 기능으로 인정을 하고, 현재는 중앙정부, 즉 행정안전부 장관 소속하에 경찰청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앙정부의 기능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을 자치경찰로 한다는 얘기는 지방정부의 기능으로 인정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방정부가 자치경찰 조직, 자치조직을 구성해서 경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그래서 이거를 자치경찰제. 왜 그럼 이런 자치경찰이 필요하냐? 물론 경찰은 전국에 통일되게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들은 지역에서 어, 일어나고 지역에 본부를 둘 때 특히 이제 지방정부 차원에서 대응을 할 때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범죄나 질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 특성에 맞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방정부의 치안에 대한 책임성, 즉 이 자치경찰로 가게 되면 그 동네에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것이 대통령 책임이 아니고 시장, 대전시장의 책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전시장이 우리 지역의 범죄율을 낮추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게 된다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의 연장선상에서 경찰 제도를 운영하는 이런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세계의 자치경찰제 사례를 한번 검토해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미국은 역사적으로 경찰이 어디서부터 시작했느냐? 미국은 bottom up, 상향식 사회이기 때문에 지방에서, 지방에서 먼저 경찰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아는 보안관 이런 것들이 다 지방정부 지역에서 스스로 만든 경찰이에요. 자치경찰이에요. 그래서 이 지방 보안관, 경찰관이 먼저 설립되고 여러분들이 아는 에프비아이는 연방경찰인데 에프비아이는 나중에 설립, 연방 차원에서 설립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대부분의 경찰이 주정부 경찰을 policeman 이렇게 부릅니다. State police. 여기 고속도로에 가면 많이 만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 state 밑에 있는 게 카운티인데 카운티 차원에서 경찰을 또 운영합니다. 요거를 sheriff, 그래서 sheriff 보안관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다양한 기관에서 경찰 기능을 수행하는데 산림경찰, 산에서는 Rangers, 텍사스 Rangers 할 때 산림경찰 Ranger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민병대가 또 경찰 기능을 수행합니다. Troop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약 관련돼서는 마약 수사국의 경찰 기능이 있습니다. 환경에 대해서는 이피에이 또는 환경청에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에 나온 엘에이피디 그러면은 엘에이 지역의 Police Department를 말합니다. 엔와이피디 그럼 뉴욕의 Police Department를 엔와이피디 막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연방정부의 그 연방경찰 에프비아이는 이런 지역, 주정부, 카운티의 일에는 관심이 없어요. 전국적으로, 즉 정치인들 중에 잘못한 거, 어? 미국 연방정부 차원에서 관심 있는 사안에 대해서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는 지역의 범죄를 잡고 교통, 어? 범죄를 잡고 이런 것들은 다 자치경찰이 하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국의 경우도 중앙정부가 지방정부 경찰에 대한 감독을 하게 돼 있고 상당히 이거는 좀 직권화된 형태죠. 국비를 지방경찰에 지원합니다. 인사권도 중앙정부에 있어서 사실상 지방정부의 경찰이 있지만 중앙정부가 지배하는 형태, 이런 분권화된 국가도 있고 직권화된 국가도 있다.
일본은 우리하고 비슷한데 국가경찰, 지방경찰이 형식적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국가경찰이 지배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일은 연방경찰, 주경찰로 구분되어 있고 헌법상 경찰 기능은 주정부 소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하고 유사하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연방 전체 차원에서의 특수한 수사를 하는 것은 연방경찰이, 그리고 어, 지역의 소소한 일에 대해서는 어, 자치경찰이 그 담당을 하는 체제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이렇게 자치경찰제를 추진하는지, 이 자치경찰제를 추진하면 장점은 무엇이고 단점은 무엇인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치경찰제의 장점입니다. 장점은 지역 특성을 반영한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 지역에 국한되는 범죄들이 있는데 지역 경제, 지역 문화를 잘 이해하는 경찰이 예방도 할 수 있고 조사도 할 수 있고 범죄 조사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지역 교통에 대해서도 지역 중심의 경찰이 교통 상황에 대한 지역적 특성을 잘 반영해서 조사할 수도 있고 사고를 예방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치경찰제라면 조직 운영에 대한 주민의 의견이 반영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이걸 해달라 이걸 해달라 했을 때 자치경찰은 그 동네의 경찰이기 때문에 이 단체장이 그것에 부응해서 주민의 의견에 부응해서 경찰 조직에 대한 책임을 지고 주민 수요 중심으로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자치경찰제로 가면은 작은 조직이 되기 때문에 조직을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치경찰하면 중앙경찰로부터 독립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그래서 이제 통제받지 않고 좀 독립적이고 공정한 지역적인 수사에 대해서는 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도 국정과제로 자치경찰제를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자치경찰제가 도입되면 안 좋은 점들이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지방 토호 세력, 지방의 유지들이 있어요. 돈 많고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지방의 토호 세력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과 자치경찰이 유착해요. 어? 술집 이런 데 불법으로 영업하는데 이 경찰과 요 술집 주인이 연합하게 되면 경찰이 미리 전화를 주고 단속 가니까 오늘 불법 영업하지 마세요. 이렇게 서로 유착 관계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자치경찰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이 경찰이 자신들이 가진 권력을 가지고 돈을 버는 행위, 요거를 지대 추구 행위라고 합니다. Rent seeking activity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고 어, 자치경찰은 대부분 지 주머니에 돈 넣기 위한 그런 수단인 거죠. 지역에 돈 많은 놈들하고 한통속이 돼서 같이 부정을 봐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래서 지방 지역의 토호 세력 그리고 자치단체 장이 어? 잘못한 것이 있어서 막아주는 바람막이를 한다는 것이죠. 서로 공생관계가 맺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역별 치안 서비스의 빈부격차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 동네는 부자 동네는 경찰들 좋은 사람 뽑고 더 많이 뽑고 더 좋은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반면에 가난한 지역은 질이 낮은 돈이 없기 때문에 낮은 질의 치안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부유한 지역은 범죄율이 낮아지는 반면에 가난한 지역은 어? 모든 범죄자들이 가난한 지역으로 쏠리게 되는, 그래서 그것을 슬럼이라고 하죠. 이러한 염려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치경찰 하게 되면은 경찰 업무가 전국적인 업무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자치경찰이라고 하는 거는 전국적 업무에 소홀하게 되는 거죠. 이 문제가 사실은 소방관하고 반대예요. 어, 경찰은 자치로 가자고 하고 소방은 국가직 전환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단 말이죠. 지금 자치경찰, 지금 현재 경찰들은 제주도를 빼고는 모두 국가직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또 지방직으로 하자는 이야기고, 소방은 이미 또 지방직이었는데 국가직으로 전환해 올 사월 달에 전환을 해줬죠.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모순이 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점과 단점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자치경찰제를 하면 무엇이 좋을까, 무엇이 염려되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수준에서는 자치경찰제에 어떻게 논의되고 있는가? 아직 자치경찰제는 제주 특별자치도에서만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나머지는 아직 준비 단계에 있는 것이죠. 어, 우리나라 자치경찰제 논의 과정에서 논의가 되고 있는 배경을 여러분들이 살펴볼 때, 여러분들이 대학생이고 행정학을 하기 때문에 이 논의에 대해서 깊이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범죄자를 잡아넣는 조직이 검찰과 경찰 두 가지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싸우는 거죠. 그런데 누가 세요? 검찰이 훨씬 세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검찰법에 따르면은. 즉 경찰은 검찰의 꼬봉이에요. 그런데 이번 정권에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해서 경찰의 힘을 키워주기로 해서 이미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 법률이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검찰이 수사, 기소, 영장 청구를 독점한다. 기소 독점권이라고 그래요. 독점했는데 개정된 것에 따르면 지역 교통 관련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검찰의 수사 지휘권을 폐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아, 검찰과 경찰 수사권 조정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이 검사가 경찰보다, 영화 보면은 다 검사가 나타나면 경찰은 딱 어? 차렷 자세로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지휘관계고, 또 모든 사건은 검찰에 송치하게 돼요. 의사결정을 누가 한다는 거예요? 그 의사결정이 수사 종결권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다 검사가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검찰 수사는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조정 전에는 돼 있었는데, 요 일월 달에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 법률이 통과됨으로 인해서 조정 후에 검찰과 경찰은 지휘관계가 아니고 서로 상호 협력하는 관계다 이렇게 하고 있고, 경찰이 사건을 검찰로 송치하기 전에는 원칙적으로 검사가 지휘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직 검찰로 넘어가기 전에는 검사가 와서 이거 어떻게 어떻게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명령을 내릴 수 없다는 거죠. 앞으로는 수사 과정에서 경찰의 법령 위반, 인권 침해, 수사권 남용 이런 게 응시되면 의심되면 검사는 시정 조치를 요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통제 장치는 마련되어 있지만 예전처럼 지휘할 수 있는 관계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경찰 수사에 있어서 모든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는데 이제는 경찰이 일 차적 수사 종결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범죄 혐의가 인정된 경우만 검사한테 보내고, 아 이거는 별 저기가 없다. 그러면은 뭐 기소유예라든가 이런, 아 요거는 범죄가 아니다. 이렇게 종결할 수 있는 권리가 경찰에게 주어진 거죠. 어, 굉장히 큰 힘이 경찰에게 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 전에는 모든 사건을 검찰이 수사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검사는 큰 사건, 즉 기획사건이라고 하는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 범죄나 경찰 공무원 범죄, 경찰 송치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 요것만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사건은 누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찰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검찰과 경찰 수사권 조정 문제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이야기는 뭐냐면 경찰권이 굉장히 커졌어요. 경찰권이 비대화졌기 때문에 이 경찰권을 다시 또 통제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특히 민주적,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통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경찰권의 비대화로 일 차적 수사 종결권 및 특수상황을 제외한 전 영역에 대한 수사권을 경찰이 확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힘이 세진 경찰을 통제하는 차원에서 뭐가 필요해요? 자치경찰제를 실시해서 중앙경찰이 가지고 있는 권한 비대화의 문제를 해결하고 국가경찰의 권한 분산과 민주성을 확보하자는 거예요. 결국 지방정부가 운영하는 자치경찰에게 지역범죄라든가 지역교통 관련 업무는 이관해주자. 그래서 중앙경찰의 힘을 빼자는 거죠. 그리고 선거를 통해 선출된 자치단체 장을 통해서 경찰 권력을 좀 민주적으로 통제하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 앞에 나오는 검사들은 이러한 경찰권 수사조정으로 해서 많은 권한이 또 경찰에게 넘어갔기도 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검찰은 너무 세기 때문에 이 검찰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또 다른 이제 검찰에 대한 통제 조직을 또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은 뭐 별도의 문제니까 그거 가지고 또 지금 검사들하고 지금 당별로 싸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 권력을 줬는데 그 권력자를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고양이를 또 감독할 수 있는 기관을 공직수사처라고 하는 그런 거죠. 그거를 만들려고 하는 논쟁도 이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부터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치경찰제를 논의하니까 그 정도에 살펴보고요. 현재 어디까지 왔는가? 문재인 정부 백 대 과제에 이천십칠 년에 출범을 했으니까 여기에 자치경찰제 관련 법 제정 개정이 국정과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광역단위, 광역단위라고 하는 거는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단위로 자치경찰을 조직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시범 실시하고 이천십구 년에 전면 실시하기로 국정과제에는 나와 있으나 실제는 그래 되고 있지 않죠. 아직도 실행이 안 돼 있고 있으니까요. 그 다음 계획에 이공일구 년 자치분권 시행계획이라고 하는 걸 자치분권위원회에서 만듭니다. 얘는 경찰법, 경찰공무원법을 개정해서 어, 일단 자치, 경찰 자치를 하려면 재원을 확보해 줘야 되니까 지방소비세를 확대하고 자치경찰 교부세 이런 것들을 신설해서 지방정부가 자치경찰을 운영하기에 합당한 재정을 확보해 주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다섯 개 시도 대상 시범 실시를 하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아직 실행은 되고 있지 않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에 나온 분권위원회, 자치분권위원회의 경찰법 개정사항에 보면은 이 지방자치경찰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조직은 자치경찰본부를 아까 말한 광역자치단체에 주는 거죠. 그리고 자치경찰대를 만들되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시도경찰위원회를 설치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구분은 자치경찰은 생활안전, 교통 등 주민 밀착 활동 및 이와 밀접한 수사를 자치경찰한테 넘겨주고, 국가경찰은 수사, 정보, 보안, 외사, 전국 규모의 통일된 민생치안 관련된 수사를 담당하도록 이렇게 기능 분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무수행 및 응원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준용하고 국가와 자치경찰은 상호 응원하고 협조하는 시스템을 만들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범 운영은 아까 말씀드린 서울, 세종, 제주 등 오 개 지역에 시범 실시를 하고 단계적으로 전국에 확대하자. 그리고 요 시범 운영 기간 중에는 요 인력들은 경찰 공무원 신분을 유지하자. 이런 내용들이 경찰법 개정 사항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이런 로드맵을 가지고 이 자치경찰제를 추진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아직, 어, 어, 구체화되지는 못한 상황이고요. 실제 우리나라 자치경찰제를 도입하고 있는 곳은 제주특별자치도 법에 따라서 자치경찰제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출범했느냐. 제주특별자치도는 특별자치도의 이름으로 이천오 년부터 기본구상이 나오고 이천육 년에 이 특별법을 만듭니다. 그 특별법에 제주도는 자치경찰을 제도화하자. 그래가지고 실제 법률이 이천육 년에 국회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칠월 일일에 제주특별자치도 자치경찰단이 출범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국가경찰로 돼 있던 삼십팔 명을 특별 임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년이 되어서 통합된 자치경찰단이 출범이 돼서 일 단 사 과 일 지역대 일 센터 십일 담당 이렇게 해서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현재 조직을 보면은 자치경찰, 제주도 자치경찰 단장이 있고 자, 경찰 정책관이고 정책 관련된 일을 하고 생활안전, 교통, 아동청소년, 관광경찰, 수사과, 교통정보센터, 서귀포 지역경찰대 이런 식의 조직을 갖추고 제주도에는 자치경찰대가 도입이 되고 있다. 그러나 아, 우리 본래 저짝 자치분권에서 주장하는 어, 중앙경찰이 가지고 있는 어, 권한을 대폭 어, 자치경찰에 이관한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정도죠. 생활안전, 교통, 아동청소년, 관광 요런 쪽의 기능만 좀 옮겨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치, 제주도 자치경찰에 대해서 평가한 이천이십 년 형사정책연구원의 연구를 보면은 라광현 박사님이 시민조사를 했어요. 현재 제주도의 치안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일육, 서울시보다도 높지 않아요. 사실은 세종시보다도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치경찰에 기대하는 바는 이 점 오삼 점, 서울 같으면 이 점 오육 점인데 여기보다도 별로 이렇게 세종시가 이 점 육육 점, 오히려 자, 제주도의 자치경찰에 대한 기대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치경찰제를 동의하느냐에 대해서는 또 동의가 상당히 높아요. 서울시나 세종시부터. 그래서 이 이야기는 시민의식이 그렇게 뚜렷하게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라는 거죠. 이 이야기는 시민들이 피부에 와닿는 만큼 자치경찰의 효과가 그렇게 시민들에게 전달되지 않고 있다. 이런 것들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치경찰에 대해서는 추진하자, 추진하지 말자 이런 주장이 좀 어, 갈등을 하고 있고, 또 검경 수사권과 관련해 가지고 검찰과 경찰의 관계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또 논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여러분들한테 하여튼 맛보기로 보여주었는데 하여튼 내용을 어, 좀 검토하시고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여튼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좀 더 검색해서 관련된 내용을 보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 십이 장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모든 사람들은 자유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도 우리들을 자유롭게 한 겁니다. 우리 한남대학교 본부 앞에 보면은 자유, 진리, 봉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이 여러분들 어? 제시하고 있는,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길은 자유로운 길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 죄로부터 자유로운 존재가 되어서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어, 이게 아닌 거죠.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종, 죄의 종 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조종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뜻에 합하게 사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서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죄 속에 거하는 자라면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시면, 하나님을 만난 자라면 하나님 뜻에 맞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함으로 인해서 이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말로는 모순인 것 같지만 직접 실천해보고 삶에서 경험할 때 여러분을, 여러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자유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을 해보면 참 하나님 안에서 자유는 내 마음에서 기꺼이 기꺼이 사랑으로 우리 가족을 돌보고 친구를 돌보고 불쌍한 사람을 돌볼 때 우리 사회가 정말 모두가 함께 행복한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믿으시면 좋겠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렇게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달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경찰을 배웠지만 경찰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정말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사회가 된다면 경찰이 필요 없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한남 마중물 협동조합을 하면서 우리 공동체에서는 정말 그런 경찰이 강제로 막 감옥에 집어넣는 경찰이 필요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 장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제십삼 장 강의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실제 강의 시간에 좀 통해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칩니다.